오늘은 저희 귀염둥이들과 서울 근교 애견카페에 놀러왔어요. 아이들도 즐겁고 저희 보호자들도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귀염둥이들과 함께 힐링되는 시간 가져보세요.
엄마 한번 볼까? 오키야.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샛별이 봐. 안에 들어갔어, 이제. 들어가갖고 이제 좀, 저 봐봐, 이제. <laughs> 아이고, 이뻐라. 샛별아. 오키야, 잔디야. 샛별아. <laughs> 샛별이 엄마. 샛별이 엄마, 이거 좀 봐봐. <laughs> 어? 샛별이 엄마. <laughs> 샛별아. 까꿍까꿍. <laughs> 오키야, 샛별아.
이게 뭐해?
이거 봐봐. 샛별이 좀 불러봐. 샛별이 불러봐.
샛별아, 안돼, 안돼. 샛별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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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샛별이 좀 불러봐.
샛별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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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안돼. 누가 그렇게 친구를 못 사귀게 괴롭혀.
야, 샛별이 얼굴 까꿍 해봐. <laughs> 샛별이 얼굴 까꿍 좀 해봐, 까꿍.
이리 와, 샛별이 이리 와.
샛별아. 까꿍 까꿍. 아유, 아유, 봄이 왔어. 응? 우리 잔디 어디 갔어? 아유, 잔디야. 야, 너는 공놀이 이제 그만할 때 안 됐나? 응? 얘 지 하고 싶다고.
라면이 남아.
아니, 둘이 노는 걸 좀 찍어보려고 그랬더니 또 안 하네.
누구랑 노는 거야?
예, 샛별이랑 우리 오키랑.
아, 찍고 있었어?
지금 켰잖아. 지금 켰는데 둘이 어떻게 하나 한번 보려고 지금 켜놨는데, 안 하네.
오키가 안 놀아도 샛별이 놀자고 지금 쿵어쿵어 이거 봐, 칭얼대잖아.
우리 오키
장기가 있으니까.
아니, 그런 거 없다.
아이스 시켰어? 몇 잔 시켰어? 난 안 시켰어.
이모 내가 살게. 아예 밥 샀으니까.
아니야, 하나는 됐고 그럼 하나만 더 사면 되잖아. 저기
두 잔은 시켜야지.
한 잔만 더 시키면 되잖아.
아, 이모 딴 거 드세요. 그럼 맛있고. 응?
여기서 먹는 거 조금 얻어 먹어.
그래, 조금 먹으면 돼. 나도 안 마실래요. 왜냐면 위가 안 좋아서 커피를
그래, 그럼 한 잔씩 하다가
뭐 다른 거뭐 시키면 되지. 응?
나도 너무 먹고 싶은데 라면도 지금 그러니까 커피를 지금 위가 안 좋아서 지금 당분간은 뭐 딴 거 아이스티를 시키더라.
다른 거 시키면 되잖아, 다른 거. 응, 다른 거 시켜.
어딨어?
안 놀아줘. 샛별이 찡찡대. 안 놀아줘, 오키가.
어딨어?
놀아달라고. 그렇게 지 혼자 있어서 놀아달라고 그러는데 얘는 잔디랑 노니까 아쉽지가 않아.
아니에요. 오키는 쫄보가 돼가지고 싫은 거예요.
한 거야?
네, 쫄보라 싫은 거예요.
저거 어디 여기다 놨냐?
집에서도 잔디하고 안 놀아요.
세상에 나비가 지금 공이 없어. 물건을 봤는데 어디 있었냐면 여기 있었다. 여기다 놓은 거야.
아, 공을 갖다 놓은 거야?
여기다 놓은 거야. 그래서 한참 찾았잖아, 밑에.
없어가지고 제가 갖다 놓은 거잖아,
이제 그만 한다고 엄마가 갖다 준 거야.
샛별아, 오키랑 놀고 싶어.
계산을 하는데 또 주인들이 그러면 걔 월급 모르는 사람 깜짝 그런 게 어떠냐고 이렇게.
네가 놀자고 해봐. 네가 오키를 꼬셔봐. 아이고.
근데 진짜
오키야.
우리 저기
안 놀아.
왜 그래, 샛별이?
응?
커피 아이스 주세요.
오키야.
끄릉끄릉거리다가 사례 들렸어?
나 놀아.
내가 아이스 두 잔이라고 했어?
한 잔이라도 나 돈 안 계산 안 했어? 했잖아.
우리 가서 해야지.
그럼 내가 내가
아니 아이스 커피 계산 안 했어?
안 했어요. 돈을 줘야지.
아니 음식 할 때 안 시켰어?
아니, 안 시켰는데 내가 안 해서 우리 삼촌이 했단 말이야.
아니 내가 커피 할 때
커피 안 주는 거 보니까 안 줘.
아니
아니 나중에 준다 그랬어.
아까 지금 드리냐고 그랬더니 밥 먹고 이따 달라 그랬어.
얘기를 해야지 그럼.
물어봐.
했어.
그럼 알려지.
커피 하나 계산해줄 거야.
아까 커피 하나 시켰잖아.
응.
계산하고.
그러니까 아이스티 하나.
어.
그다음에 아이스 또 하나. 아까 거 하나. 총 3개야.
어우, 생각이 너무 많구나.
아니 아이스티는 커피 아니니까.
응. 티를 반 나눠 먹어 그러면. 그러면 되지. 응, 오키야 앉아.
야, 쫄보야?
응, 쫄보해.
어?
쫄보라 달달달 떨고.
어렸을 때는 그렇게 싸납더니.
지가 무서우니까 따라온 거야. 오키야.
샛별이 지금 알어.
놀고 싶은데.
놀아 좀 놀아줘.
안 놀아.
여기 양이 푸르구나.
아니야.
애기
시간이 있어서 느긋하면 먹으면 다 먹고 거기다 라면까지
이게
좀 놀아줘봐.
저쪽에서 사러 가서 맛있게.
색깔이가 이렇게 있다 그런가?
처음에 카페 있어 할 때 그때 진짜 맛있어.
응, 놀아 놀아. 옳지 놀아. 색깔이랑 놀아.
우리는 그냥 즉시 여기 안 오고 저기 이렇게 호수 저기 돌아다니다가 먹어.
어, 응? 안 할 거야.
배가 고파서 나중에.
안 할 거야. 특별히가 이렇게 했다 그러고 이제.
나는 이제 여기서 놀다가 코스트코 가까우니까 아예 장 봐가지고 가려고. 계속 코스트코 가야지 가야지 그러다가
너무 많이 사야 돼. 그냥 안 갖고
우리는 식구가 네 식구인데 많이 많이 다
많이 먹지.
거기다가 식구가 넷인데 장골이 둘이 있잖아요.
나비공원 간다 그러지 않았어?
응?
나비공원 간다 그러지 않았어?
그러니까 거기도 한번 가서 좀 찍어봐야 되겠는데.
창포공원 좋지 차보다.
도봉역에 도봉공원하고 창포공원.
창포원, 창포원.
응, 그게 좋잖아. 강아지들도 그렇게 하고 산책.
그냥, 예. 근데 거기도 그냥 이제 하도 많이 가니까 그냥
아니, 근데 지금 뭐, 나비공원을 얘기하는 거야.
나비정원, 나비정원.
나비정원.
불암산.
나비정원은 불암산 있는데 그쪽 밑에 또 있잖아.
이모가 얘기하는 거는 거기 말고 불암산 밑에 뭐,
불암산 밑에는 철쭉 축제고 나비공원은
응.
나비정원이 철쭉축제 거기예요.
이쪽 밑에 한 건 무슨 공원이야? 또 하나 있잖아.
어디가?
거기서 초안산 옆으로 자두밭 있는데 또 공원 만들어 놓은
아, 배박 있는데 하늘공원.
아, 거기 하늘공원.
거. 하늘 이름을 몰라서 거기.
아, 하늘공원.
한번 가봤지.
거기는. 거기도 예뻐.
응, 거기 꽃 많이
거기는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여러 가지 꽃들이 있어요.
아, 하늘공원을 가봤어.
그러니까
나리공원 갔다가 저기
네.
나비정원.
나리
나비공원은 어디야?
나리공원이 저기에 있는 거잖아.
나리공원 갔다가 그쪽에
양주에 있는 거죠.
아, 여기 양주에
음.
갔다가 주차장에서 놀다가 그냥 왔어.
작년에 거기 갔어.
왜 거기 안에도 재밌는데 꽃들 많고.
아, 근데 저기 얘 공치기 할 때는 주차장밖에 없어.
거기는 묶기라고 다녀야 돼요.
주차장밖에 없어가지고 주차장에서 공치기 하고 왔어.
거기 나리공원은 줄 매도 다녀야 돼.
맞아.
그러고 다녔지.
거기도 몇 번 갔었지. 여보세요.
지원이 별로 없다고. 찾는 거야. 지원이 찾는
여보세요. 애 좀 봐. 못하게 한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얘가 나이가 더 많아?
얘 10살인데.
어머, 그렇게 한참 언니네.
요거 아이스티.
나는 컵에다가 조금 주고 이거
자, 요거 가져왔어. 자, 이모. 또, 저기 안 드셔?
컵에다가 조금 줘요.
여기.
커피 말고 이거 아이스로.
아이스티.
커피를 안 먹으니까.
커피 안 드셔요?
4만 원
근데 지금
그럼 뭐야, 커피 먹을 사람 없어?
나 조금만 줘, 커피.
이게 커피잖아.
한 모금만.
한 모금만?
얼음이 일로 다 녹았어.
어, 이거
나 커피 조금만.
아니, 여기 이제 시럽을 갖고 왔거든.
아, 시럽 말고. 시럽 말고.
그러니까, 안,
아니, 컵을 하나 가지고.
이건 커피 아니야.
이거 나 마신 컵이야.
커피 아니라니까.
그거 버려요, 그냥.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니야, 나 좀 안 와.
여기다 따르면 돼, 이불에다가. 괜찮아. 됐어, 됐어, 됐어.
안 잡수시는
왜? 한 모금 하시죠. 한 모금 하세요.
저기 이 치료하는데
응? 아, 이 시력 주의되고
비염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아, 차가워서.
차가워서 싫다고.
아니,
아, 이거 얼음 좀 넣어줘.
다 가져가야지 얼음을 좀.
봄이 혼자 저쪽으로 놀고 난리 났어. 야, 동생이 좀 챙겨가서.
챙기긴요.
오빠야, 봄이 찾아와.
그리고 혼자 잘 돌아다녀.
봄이 찾아와. 잘 놀아.
낮에는 내 옆에만 안 붙어 있어도 잘 놀아.
나
혼자 다녀.
얼마나 신나 놀아주시고.
저 혼자 저렇게 집에서 저렇게 혼자 뛰어놀아.
우리 샛별이 질척대고 추태 부려 지금.
그래, 아이고, 목매네.
<laughs> 오키한테 지금 질척 아니 오늘이 처음이 아니에요.
야, 아르니까 그러지.
전에 딴 데 놀러 가서도 그러니까 아니 몇 번을 같이 놀러 다녀서
아이고, 우리 잔디하고 나리하고 신났다, 저거.
응.
밖에서.
저녁에
삼촌이 놀아준다.
지금
저녁에 힘들겠다.
신났다.
돌아다녀.
<laughs> 저녁에 힘들.
오키야 샛별이 언니랑 좀 놀아줘.
아니, 쟤 좀 봐. 탁 친다. 나리가. 제가 잔디가.
잔디가 안 붙지.
아니, 제가 공 있는 데로 가려고 하니까 쳐.
잔디가요.
잔디가.
잔디가 안 붙어.
나리한테도 그러는데 나리가 안 봐주니까 나리가 물어버려요.
나리한테 물려.
그래 물렸다니까.
나리한테 물려.
응, 나리한테 물려 잔디가. 저렇게 공에 집착해요.
나리한테도 안 밀려.
아, 그러니까 공에 너무 집착하니까 근데 나리가 그걸 또 그거를 못 보지. 근데 그래 나리가 쟤를 문다. 이거 공 두 개 있어야 돼.
큰일 나네. 저쪽으로 던져야 되고 이쪽으로 던져야 되고. 큰일 났네. 나리 그만해. 피곤해.
아우 커피 오랜만에 너무 맛있다. 밥 먹고.
아니, 목욕 갔다 그냥 빨리 오라고 그래갖고. <laughs> 우유 한 잔, 우유 한 잔 먹고 오려고 그랬는데 먹을 새가 없이 왔어.
아 그렇지 원래 약속이 돼 있는 게 아니고 나도 오늘 목욕 가고 싶었는데 나도 여기 안 왔으면 오늘 목욕 갔어요.
배고파. 원래 목욕 가는 게 아니라, 저기, 응.
나는 저녁에 가서 그러니까 밥 전에 한 4시쯤 가서 싹 씻고 와가지고 밥 먹고 자면은 안 씻어도 되고 좋더라고.
그래, 그렇지. 그래. 그렇게 오는 엄마들도 많고, 나는 아침 체질이야.
나는 주로 저녁에 가요.
새벽에 일어나.
근데 아침에 갔다 오면 저녁에 또 씻어야 되니까.
그러지, 또 씻어야 돼.
응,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냥 한 4시쯤 가요.
선크림이라도 발라야지.
애 산책 다 시켜놓고 4시쯤 가서 목욕 싹 하고
나는 오후에 간 적은 없는데. 평생 한두 번밖에 없어.
한 7시쯤 와서 밥 먹고 자면은 아주 딱 좋아.
<laughs> 안 가.
<laughs> 그만해.
9시나 9시 반 그 사이에 깐척으로 가는 거야. 그 시간이 너무너무 막 짜증나. 이상해.
여보세요. 성질 났어. 왜 나한테 성질? 왜 엄마한테 화풀이야?
야, 쟤도 새침한데 우키는 얌얌을 그거 먹어서 그런가?
오키가 안 놀아준다고 지금 나한테 성질이야.
<laughs>
오키가 안 놀아준다고 지금 특별히 나한테 성질이야.
나리 좀 쉬라 그래. 좀 쉬라 그래, 쉬라고.
하지 말라는
나리야 이리 와. 하지 마. 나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지 마, 하지 마, 이리 와.
좀 닦아야 돼.
나리야. 나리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미치겠다, 특별히.
이리 와, 이리 와. 쉬었다가 이리 와. 나리 이리 와. 쉬었다 가자.
어쩌가 보려고 가만 냅두는 거야.
이리 와.
저기요, 아주머니. 저기요, 아주머니. <laughs> 이제 엄마 나한테 화풀이야 지금.
뭐 엄마한테 승질 부리고 그래.
<laughs> 오키가 마음에 안 드니.
어머, 저 공댕이를 또 툭툭 치는데.
어, 꾹꾹 치고
놀자고.
아, 얘들 물을 줘야 돼.
어깨를 싫어가고 앙앙거리고 어깨를 싫다고 지금
아니 이거는
아, 잠깐 물.
그러고.
커피 저 밑에
지금 물그릇 저기 있는데. 물그릇 있어?
아, 지네 알아서 먹는다니까 다 찾아서.
나리 맥히려고.
아니, 새콤달콤. 난 강아지 챙기질 않아. 지들이 알아서 찾아 먹어. 왜? 제가 그래? 안 논다 소린가 봐.
쟤는 싫어.
안 논다 그 소린가 봐.
얘는 좀 놀자 그러고.
<laughs>
예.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오키야, 이리 와.
그래서 그냥 왜 그래?
옳지, 옳지. 어머, 좋았죠?
아이고, 저것 좀 봐, 그치?
오키가 왜 쟤를 이렇게 좋아하지?
뭉댕이를 갖다가 이
샛별이가 오키를 좋아해.
왜 좋아하지?
몇 번 카페고 찜질방이고 놀러 갔는데, 아니, 같은 여자인데
같은 여잔데.
왜?
놀자고. 그러니까 샛별이는 저렇게 뼈가진 애를 싫어해요.
샛별이랑 좀 놀아주지, 왜 그랬어?
차분한 애를 좋아해서 둘이 놀자고.
오키가 차분해요?
아니야, 샛별이한테는 별로 안 그래.
얘가 그러면 얘 싫다고 한 번씩 딱 하잖아.
엄마 눈치 보고.
오키도 잉잉 그랬어.
엄마 눈치 보고. 아유, 엄마 눈치 보고.
샛별아, 샛별아, 아유, 샛별아, 샛별아, 샛별아.
아이고, 샛별아. 아이고, 샛별아. 아이고, 샛별아, 어떡할 거니, 너.
저렇게 그냥 사정하는데 오키랑
야, 니네 둘 다 여자야.
이리 와. 아니, 얘는 여자 좋아해.
어? 어? 샛별아. 니네 둘 다 여자야.
그러니까 남자애들 막 싸나우고 사나운 거 싫어하고 차분한 여자 좋아해.
우리 몽이는 남자래도 저렇게 차분한데. <laughs> 어디 갔어?
남자애 안 좋아해.
돌아다니지 마.
몽이는 돌아다니지도 않아.
돌아.
여기 있네. 아, 여기서 이렇게. 뭐 먹을 거나 생길까? 나를 이뻐하는 사람이 올까? 그것만 봐.
아이고, 샛별아.
얘들 이제 간식 준 저렇게 밖에 나갔어.
엄마한테 화풀이야. 내가 어쨌다고.
이리 와. 깎아 먹자. 깎아 먹자.
엄마 내가 어쨌다고 나한테 화풀이야. 어머머머머. <laughs> 정말 진짜.
깎아 먹어.
어머나? <laughs> 이거 찍었다고 그러는 것 같아.
이거 찍는다고?
어. 아니야, 이 카메라 갖다 대면 집에서 노즐 공 있잖아. 그 사이사이에 간식을 넣어놓고 지가 막 굴리면서 하고 있는데 내가 이러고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이모, 이거, 나리하고 저 애들 줘요.
제 몽이야.
야, 몽이야, 여기.
촬영을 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막 먹다가 나를 딱 쳐다보더니 이러더니 그걸 찍는다고, 촬영한다고.
잔디야, 이리 와. 깎아 먹자, 이리 와. 잔디 실컷 놀았어? 이리 와.
이 휴대폰 이러고 있으면 촬영한다고 성질을 내.
자꾸 촬영을 해서 그렇지.
자, 샛별이.
<laughs> 귀찮게 먹을 거나 주지 왜 그런 거만 해요.
안 먹어.
이러면은 이때는 잘 안 먹어.
몽이 옷장으로 갔어, 몽이야, 여기 있어. 몽이 데리고 왔나 너만 먹으면 되겠어.
자, 샛별아.
동이는 동이 혼자 잘 노네.
샛별이.
쟨 잘 놀아.
어?
성격이 좋다니까.
오리 수제 간식 사온 거 냉동실에
나도 갖고 왔는데 우리.
응.
쟤 지금 먹는 것보다 지금 우리 오키한테 꽂혀 있어, 지금.
특별히 이거 먹고 진정해. 특별아, 진정 좀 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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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여기 있어, 몽이야. 공주. 몽이 고양이가 꺼내줘. 거기서 혼자 먹는데. 우리 콩이 좀 주고 올게.
어? 딸이야.
그건 뭐예요? 한 개 줘봐요.
이거 오리 수제 말린 거.
한 개만 주세요, 한 개만.
반건조야, 얘는.
아, 뭐야, 이거 이렇게 말랑말랑해, 이렇게.
반건조야. 반건조야. 수제 간식집에서 산 거야.
몽이 주세요.
아, 고무리 저수지에다가 수제가지고 말랑말랑하더라고.
고모리 저수지 내가 강화를 고모리 저수지도 좋아.
거기서 그 고무리 저수지에서 주말에 가면 이거 저기 수제가지 프리마켓
맞아요. 거기 플리마켓 열리잖아 주말마다. 아니 강화를 놀러 갔는데 농가의 식탁이라고 이제 식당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 뭐 테레비 나오더라. 6시 내 고향에.
강아지를 데리고 가면은 얼마나 친절한지 강아지 의자까지 딱 서빙을 해주고 근데 음식이 좀 비싼데
거기 유명해. 테레비 내 고향에도 나오고 또 딴 방송에도 두 번 봤어 내가.
농가의 식 맞. 그러니까 근데 거기가 강아지가 동반이 돼서 근데 음식이 뭐 불고기 백반 하면 1인분씩 딱 나오는데 정갈하게 맛있어. 그랬는데 고모리 저수지 여기 생겼어요. 똑같 체인인가 봐.
아, 체인점인가 보다.
농가의 밥상이 나는 강화만 가서 먹었었는데 거기가 생겼더라고.
거기도 워낙 서울 사람들이 선정이 많아. 많이 생겨. 장사 잘 되는 데는.
펴라.
너 공예 여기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요거는 애기 거야. 애기 거. 요거는 이제 곰이 줘. 요거는 이거 먹고 애기 거.
자기야?
먹었어, 먹었어. 저기 여기서 사진 좀 애들 좀 이쁘게 하나 찍어주고. 카메라가 좋으니까. 나도 사진을 잘 찍는데 얘가 안 나와.
아니 애가 저기 어떤 때 잘 찍히지.
하얀색 집에서
근데 몽이는 털이 아니라 살이 찐 것 같아서 많이 많이 못 먹이겠어.
살 많이 쪘어.
왜냐면은 건강 때문에 지금 달라고 그러는데 나 조금씩 잘라서 줄게.
여기 살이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정관 수술하고서 이렇게 먹는 것만 가르친다니까.
중성화 수술, <laughs> 정화 수술이 아니라.
응. <laughs> 정관 수술. <laughs> 여기 있어, 봄이야.
애들이 아무도 안 들어간다.
물 먹어. 여기 있어,
샛별아, 오키한테 까였어.
애기들.
샛별이 오키한테 까였어. 오늘도 까였어. 깎아나 먹어. 오키를 좋아하더라고. 잔디랑 오키는 있는데,
지가 좋아하는 거 하나 더 있어. 얜 초안산 가면 코미디언 여자 이쁜 애 나오는 애가 있어.
근데 샛별이가 까만 애를, 샛별이가 까만 애를 안 좋아하는데 오키만 좋아해.
가끔. 걔한테만 좋아해.
까만 애 중에서.
응. 여기 있다. 봄이야. 오빠는 몽이가 저 봄이가 아주 실물하고 좋아. 아이고 잘도 놀고 잘도 먹고. 아이
나는 여기 자리가 여기 강아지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저쪽 자리보다 여기를 선호해.
여기 큰 대화 있잖아. 여기 알바하는 거.
이 말라가.
집에서 엄마지 안 먹잖아.
우리 애들은 어디 갔어?
물 먹어. 응, 물 먹어, 물.
우리 간디 얘는 본인 쫓아다가 <laughs> 언니들 놀 때는 몽이가
잔디 물 먹어.
오늘도 이제
비행기 쫓아다가 하는 거야.
오키야, 물 다 먹었어? 오키.
밥 줘요? 좀 줘요?
어?
까까? 여기 있네. 까까. 어구, 잘 나왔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니네 잘한다. 어쩜 이렇게 잘하니? 샛별이. 아이고, 이뻐라. 너무 잘한다. 우리 잔디도 잘해요. 아이고, 이뻐라.
아우, 잔디 맛있게 먹은 표시가 입에 그냥.
<laughs> 입에 다 묻었어요. 오키야. 오키는 입에 묻었어, 안 묻었어?
웃기는 별로 안 묻었어요.
그만 먹어. 이거 저 다리 좀 갖다 줘봐요. 애들 줘버려. 아우, 너무 많이 먹는데. 설사한다니까. 자, 그만 먹어. 자, 샛별이하고 셋 다 앉아봐.
샛별이 앉아. 오키 앉아.
자, 옳지. 셋 다 앉아봐.
샛별이 앉아. 샛별아.
샛별아, 옳지.
샛별이 앉아. 앉아.
샛별아, 옳지.
옳지.
자, 오키야. 오키 까까 여기 있네, 엄마가. 까까. 아이, 엄마 먹을까? 옳지. 아이고, 잘 나왔다.
아우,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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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다. 아우, 잘 나왔다. 아이고, 이쁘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너무 잘 나왔는데?
저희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편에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